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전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좌 상황 간단히 한번 보시면 장기, 중기, 단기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현재 비중 한번 보시면은 주식이 70%, 현금이 30%, 7대3의 비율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일이 있어서 간단하게 일반적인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분위기 보시면 3대 지수가 그래도 하락 마감해주게 되었는데요. 엔비디아가 4% 이상 하락해주었고 테슬라가 2% 이상 하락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현재 공포 탐욕 지수 중간 지점 46점입니다. 미국 금리 발표가 나오게 되었죠. 파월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다. 미 연준 금리 인하 거부하겠다. 천천히 보겠다라는 조금 매파적인 언급을 하게 되었고 금리 변동 없다라는 파월의 이야기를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중요했던 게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24년도 4분기 실적 내용 EPS가 예상치가 0.75였는데 0.73, 매출도 예상치가 27이었는데 25로 모두 예상치 하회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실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좋은 부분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EPS와 매출의 숫자로 봤을 때 실적이 좀 둔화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의 어닝 콜에서 좀 긍정적으로 올해가 더욱 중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테슬라의 연간 분야별 revenue 이 수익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차량 판매에 대한 수익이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보라색 부분 에너지 generation 이 스토리지 이 수익 부분이 점차 증가를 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차량 판매 이 마진율보다도 에너지 판매에 대한 마진율이 조금씩 증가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익 부분들도 증가되고 있다라는 사실과 함께 테슬라는 단순 제조업을 넘어서 AI 소프트를 넘어서 이제는 또 Megapack 이 에너지 부분으로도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어닝 콜에서 가장 중요했던 핵심 키워드 한 4가지 정도 가져왔는데요. 자, 첫 번째는 저가형 차량 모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소비자들의 구매 진입 장벽을 낮추는 이 첫 번째. 두 번째는 FSD 출시에 대한 규제 완화. 세 번째, 로보택시 자율주행의 언급. 마지막에 옵티머스 로봇 산업에 대한 부분이 이번 어닝 콜의 영향이 컸다. 특히나 로보택시와 어닝 콜의 포인트가 컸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러한 이유가 이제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와 함께 일하게 되면서 테슬라가 단순 제조업 회사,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이제는 AI 소프트웨어 중심이 이 중점인 기간이 25년도에 점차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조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 6월 달에 무감독 FSD 출시할 예정이다. 25년도 상반기 정도에 FSD 무감독을 출시하겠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25년도 상반기 동안에는 FSD 규제 완화할 가능성이 크겠구나라는 생각이 더욱더 들게 되었습니다. 실적 부분으로 보면은 이 숫자로만 봤을 때는 좀 긍정적인 내용보다도 부정적인 부분이 컸지만 그래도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제시하고 있는 guidance와 어닝 콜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앞으로 기대를 해볼 만한 내용들이 정말 많았다.
특히나 로보택시 자율주행과 옵티머스 로봇 산업에 대해서 25년도 6년도에 테슬라의 방향성과 앞으로 일어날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빠지는 분위기가 있었고 실적이 안 좋아서 빠지려는 분위기에서 일론 머스크가 FSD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투자자들에게 명시를 해주게 되니 주가는 좀 반등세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본장 시작하자마자 투자자들의 해석이 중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딥시크의 영향으로 시장이 단기적인 과잉 반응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이러한 과잉 반응이 마수라든지 메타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실적 발표가 나오고 투자자들의 해석이 딥시크를 덮어버릴 정도의 이 실적의 영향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가 오늘 본장의 중요한 핵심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자, 차트 간단히 보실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금리가 결정 나고 좀 흔들릴 가능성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금리나 조금 서둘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파월의 언급도 있었지만 암호화폐 부분으로 보자면 은행의 암호화폐 서비스를 가능할 수도 있다. 가능하기 위해서라면 위험관리가 우선이 되어진다면 암호화폐 진행해도 될 것 같다라는 비트코인 쪽의 긍정적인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상승세가 있었고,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가 전날 약 1,300억 원의 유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금리 결정하기 전에 전날에 많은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으면서 다행스럽게도 5일선 위로 회복을 해주게 되었고 102K와 106K의 이런 횡보의 구간을 엄청난 저항과 매물이 많았던 이 전쟁터를 조금 벗어나려는 의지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QQQ 한번 보실게요. QQQ 같은 경우는 525달러 5일선 위로 회복하는 것이 오늘 본장에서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한 이유가 계속 저항을 받았선 있었던 부분이 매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525달러 그 전에 장대무 긴 중간선을 돌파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빅테크 위주의 실적 발표 이후에 투자자들의 해석이 오늘 본장에 더욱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5일선 위로 올라오게 되면 5일선, 21선, 61선, 120, 200 정별로 흐름으로서 안정적인 흐름 이어질 것 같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계속 지지를 받았던 긴 지지 추세에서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생각을 해보면서 시장을 차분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하락 추세에서 여기 위에 상단을 저항받고 하락할 것인지 투자자들의 해석이 중요하다. 5일선과 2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서 조금은 불안한 부분이고 있지만 5일선 위로 주가가 움직이려는 이 흐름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일론 머스크의 어닝 콜에 투자자들의 기대감과 올해 FSD 자율주행과 옵티머스 로봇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다. FSD에 대한 명시적인 날짜와 구체적인 내용을 해줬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러한 상승세 흐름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러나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 추세 이 상단에서 저항받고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381을 지켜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61선 지지 받아야 될 것 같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361 라인까지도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실적 발표하고 거의 360 부근까지 하락세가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그만큼 지금은 테슬라를 매도하기보다 가지고 있는 물량 잘 보유하시면서 없으신 분들, 물량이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좀 360일, 380일 부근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거나 실망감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을 챙겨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들이 실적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가 예상치 하회를 해줬고 둔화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락할 수 있는 여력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일론 머스크의 어닝콜에 투자들의 기대감을 확실히 명시하게 심어주었다는 부분에서 상승 여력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5일선이 다시 21선 골든 크로스 나오게 되면서 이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 게 베스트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엔비디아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현재 2년 만에 200일선을 돌파를 해주고 다시 지지받는 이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세선 하단에서 지지를 받아준 모습 같은데요. 200일선에서 지지받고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아랫꼬리를 길게 만든 부분으로 보면 긍정적일 수 있다. 그래도 200일선은 한 번에 무너지고 크게 하락하고 이탈하기보다 200일선에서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이라도 추세선 하단에서 계속 지지받고 반등해줬던 부분으로 봤을 때 윤리적 반등이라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반등을 하더라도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가 곧 저항의 매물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라면 기간적인 시간 조정 여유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진짜 한 번에 돌파한다라고 상황을 봤을 때 엔비디아도 좀 있으면 실적 발표가 나오고 중간중간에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나와주기 때문에 영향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저항으로 쌓여있는 부분들을 하나씩 깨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 그 무시무시한 200일선에 2년 만에 다시 터치를 해주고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부분들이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 23일부터 꾸준하게 매수세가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이고요. 현재 공매도 추이 보시면은 조금 공매도가 올라와서 44점입니다. 캐시도 우리 언니 어떤 매매 상황이 없었고요. 그래서 남은 물량 28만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학개미 같은 경우는 1등이 NVDL, 2등이 엔비디아 본주, 3등이 XXL, 반도체 엔비디아 위주로 매수가 들어왔고요. 4등이 tqqq, 5등이 테슬라, 6등이 브로드컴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어닝콜에서 가장 중요했던 핵심은 FSD에 대해서 명확한 언급이 있었다라는 점에서 주가가 빠지려는 이 흐름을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으로 상승세가 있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단순 제조업을 넘어서 AI 중심적으로 관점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고, 올해가 정말 그 전환점에 서 있는 테슬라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